안녕하세요, 착한형 입니다. 네, 오늘 가지고 온 바이크 또 많은 분들께서 좋아하고 사랑하는 바이크 중 하나죠. 할리데이비슨 로드글라이드 모델입니다. 보시죠. 안녕하세요, 착한형 오토바이 착한형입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바이크의 시세가 궁금하다면 저희 착한형으로 연락을 주십시오. 바이크 매입과 판매 그리고 위탁 판매까지 신뢰를 바탕으로 보다 정직하고 투명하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2019년식입니다. 주행거리가 37,000km고요. 보시는 바와 같이 옵션이 아주 많이 되어 있죠. 특징들 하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드글라이드, 제가 정말 좋아하는 기종 중에 하나입니다. 앞에 보이는 이 페어링이 전함을 연상케 하는 그런 디자인이라고 생각이 돼요. 상어머리 같기도 하고, 네, 앞에 라이트가 두 그루 되어 있죠. 저는 이 디자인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 큰 포스에서 뿜어져 나온 디자인에 이 페어링까지 더해져서 차량을 더욱더 웅장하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량 특징들 하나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옵션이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많이 되어 있어요. 자, 첫 번째로는 앞에 포그 슬라이드 장착이 되어 있고요. 네, 무릎 페어링과 그리고 이렇게 엔진 가드와 그리고 발판, 안개등, 네, 전부 다 옵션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안장 아래로 열 막아주는 칸이 이게 크롬으로 지금 되어 있죠. 또 옵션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saddlebag 가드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saddlebag 뒤에도 지금 미등이 장착되어 있는데 이거 한번 켜보도록 할게요. 와, 이거 진짜 굉장히 이쁩니다. 이거는 여기 아래쪽에도 불이 들어오고, 네, 여기는 옵션으로 장착을 한다라고 보이는데 브레이크도 한번 잡아볼게요. 네, 아, 굉장하죠? 비용이 굉장히 많이 들어갔을 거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리고 LED가 엔진룸 아래쪽으로 푸른 색깔 LED가 장착이 되어 있죠. 엔진룸을 더욱더 우아하게 만들어주는 <laughs> 것 같네요. 네, 그리고 SNS 머플러가 지금 작업이 되어 있고요. 와, 머플러 쌍발 굉장히 멋있죠? 그리고 여기 블랙박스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네, 블랙박스는 이 채널로, 네, 모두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도 굉장히 큰 신경을 썼다라고 볼 수가 있는 부분이네요. 네, 그리고 여기 C택 충전 포트 장착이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조절 가능한 등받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등받이 또 사용 방법 간단하게 알려드리자면은, 사용 뒷좌석 tandem을 하지 않았을 때는 네, 이렇게 네, 앞좌석 등받이로 사용을 하시면 되고, 네, 이런 식으로 네, 또 tandem 등받이로 사용할 수 있다는 거 참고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핸들이 또 inch up된 핸들이 장착이 되어 있죠. 조금 더 편안한 포지션과 조금 더 멋있는 포스를 자아내는 핸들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다음으로는 휴대폰 거치대 알로스 제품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스피커와 계기판 네, 모두 이렇게 크롬 커버로 해서 네, 모두 또 튜닝을 또 해놨네요. 안개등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엄청 밝다. 네, 안개등은 이렇게 두 가지 모션으로 켜지게 됩니다. 이렇게 파박이 형식으로 켤 수가 있고요. 네, 그리고 버튼을 바꾸면 이렇게 켜는 버튼으로 바꿀 수 있다는 거. 네, 버튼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 있는 버튼으로 파박이를 이렇게 안개등을 깜빡깜빡 하거나 예, 계속 켜놓거나 조절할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옆에 스피커 보시면은 스피커 안에도 아주 예쁘게 LED가 다 들어가 있죠. 네, 밤에 보면 굉장히 예쁠 것 같아요. 그러면 시트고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앉았을 때 포지션이 굉장히 편안합니다. 투어링 차량답게 네, 양손과 양발을 다 쭉 뻗고 타는 사이즈라고 볼 수가 있고, 무릎은 이만큼 꺾이죠. 키가 작으신 분들도 편하게 탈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바로 올렸을 때는 이런 포지션이고요. 하이웨이 팩을 바로 올렸을 때는 이런 느낌으로 타게 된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시동 한번 켜보도록 할게요. 네, 주행거리 37,600km 확인되고 있습니다. full TFT 디스플레이어 굉장히 멋있죠? 핸들에 있는 버튼들로도 네, 스크린을 조작할 수 있다는 거 참고를 하시면 되겠네요. 시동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3, 2, 1, GO! 네, SNS 머플러. 이 큰 사이즈에서 품어져 나오는 포스만큼이나 이 사운드도 굉장히 네, 포스가 굉장합니다. 낮게 깔리는 배기음이지만 네, 이 공간을 전체가 다 흔들릴 정도의 네, 그런 아주 중후하고 웅장한 사운드로 볼 수가 있는데요. 결코 귀가 아프거나 막 시끄럽거나 그런 사운드는 아니지만 충분히 중화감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사운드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그러면 하자군 소모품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네, 앞타이어 거의 신품이에요. 아주 굉장히 많이 남아있고요.
네, 교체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습니다. 앞에 브레이크 패드 역시 한 70% 이상 남아있는 걸 보여주고 있네요. 뒤쪽으로 가시죠. 네, 뒷타이어 역시 90% 이상 아주 훌륭하게 남아있습니다. 네, 뒷브레이크 패드 역시 70% 이상 훌륭하게 남아있기 때문에 소모품에 대해서는 전혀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네요. 그러면 하자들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앞에 포크 같은 경우는 백화 현상이 조금 있습니다. 19년식인데도 네, 백화 현상이 조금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엔진 가드 쪽 우측으로 넘어졌던 흔적은 따로 보이지 않지만 네, 여기 이 하이웨이 peg를 장착을 하면서 네, 살짝 긁혔던 부분들은 보이고 있습니다. 네, 핸들 그립과 그리고 요 레버 데미지가 전혀 없는 아주 깨끗한 식품 상태 볼 수가 있습니다. 우측으로 전도가 없었다라고 추측을 해볼 수가 있는 부분이겠죠. 네, 기름 탱크 역시 아주 훌륭합니다. 원래 자기 색상 그대로 아주 광이 살아있고 19년식이기 때문에 어디 흠잡을 곳이 없는 것 같아요. 엔진룸 역시 아주 훌륭합니다. 아주 반짝반짝하죠. 네, 머플러 역시 상태 지금 굉장히 훌륭하고요. 어디 찍히거나 데미지가 전혀 없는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그 위쪽으로 네, 사이드백 역시 데미지가 전혀 없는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이드백 아래쪽으로 사이드백 가드 역시 데미지가 없는 부분 볼 수가 있겠네요. 네, 좌측 사이드백 역시 데미지 없이 훌륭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 네, 사이드백 가드 역시 데미지가 없습니다. 아주 훌륭합니다. 네, primary 커버 역시 아래쪽 데미지가 없고 아주 훌륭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데미지가 없습니다. 네, 그립과 레버 그리고 미러까지 전혀 데미지가 없습니다. 좌우 꿍이 없었던 차량이라고 추측을 할 수가 있겠네요. 네, 좌측 엔진 가드 역시 데미지가 없습니다. 하지만 앞쪽으로 여기 살짝 칠이 벗겨진 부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아마도 무릎 페어링이라든지 안개등 장착하면서 긁혔던 부분이 아닌가라고 추측을 할 수가 있는 부분이겠네요. 네, 정리하도록 할게요. 할리데이비슨 로드글라이드 2019년식 모델입니다. 주행거리가 37,000km고요. 네, 보시는 것처럼 튜닝이 뭐 풀로 다 돼 있다고 볼 수가 있을 정도로 옵션이 많이 되어 있습니다. 머플러는 SNS 머플러고 구조 변경이 완벽하게 되어 있습니다. 때문에 머플러에 대해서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되겠고요. 사실 이 차량도 저희가 위탁으로 받은 차량이기 때문에 가격이 다소 높다고 생각이 될 수도 있습니다. 판매 금액은 3,500만 원입니다. 로드글라이드 모델 생각하신다면 이 차량 한번 좀 고려해 보시기를 바랄게요. 오늘 상황 여기까지입니다. 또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안녕.